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들이 채무를 연체하고 연체하게 되면 독촉 전화가 오죠. 독촉되는데 그래도 안 갚으면 이제 판결문을 받아서 강제 집행을 하죠. 강제 집행해서 채무자의 재산을 쭉 찾아봤는데 뭐 별다른 게 없다. 예? 부동산도 없고 뭐 예? 쭉 없고 자동차도 없고 쭉 없으면 최종적으로 남는 게 집에 있는 테레비, 냉장고, 유체동산이죠. 뭐 돈을 이걸 채권을 회수하기보다 채권자를 괴롭힌다는 목적으로 이제 들어오는 경우가 많죠. 유체동산에. 그 유체동산이 그거 경매되면 헐값입니다. 헐값. 예. 여러분들이 이걸 살려면 뭐 냉장고 하나에도 뭐 몇백 뭐 하나 다 몇백만 원씩 주고 산 건데 경매되면 그 헐값에 똥값이 처리되고 말죠. 그러니까 아깝죠. 그래서 뭐 배우자 결혼한 사람들은 뭐 배우자 우선 매수락도 하고 그러면 되는데 그게 안 되거나 그럴 사람들은 헐값이 낙찰되는 거 막으려면 개인회생 신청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개인회생 신청하면서 동시에 중지명령을 신청해야 되겠죠. 여러분들 집행관이 집에 와서 딱지 딱 붙이고 가면 시작 진행되면 딱 3주 뒤면 여러분들 집에서 경매를 실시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 개인회생 신청해서 중지명령 받아가지고 막으려면 한 일주일은 여유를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개인회생 했다고 마음 먹었으면 일주일 정도 경매 기일 일주일 전에 오셔야 됩니다. 그래야 부채점도 띄고 뭐 준비를 해서 뭐 심지어 하루 남겨놓고 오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뭐 우리가 만사를 제치고 그것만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도 벅차고 시간이. 그러니까 특히 가정주부 이런 사람들 직장에서 개인회생도 신청 못 해가지고 유체동산 경매당하고 그런 사례가 많은데 무직이나 이런 사람들 직장만 구하면 우리가 출근 첫날 접수하면서 막아드릴 수가 있습니다. 다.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직장을 구해야지 하루라도 빨리 개인회생 접수하면서 중지명령 신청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직장을 가리지 마시고 또 옮겨도 되니까 아무데나 빨리 들어서 구해서 출근 첫날 중지명령으로 유체동산 강제집행을 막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회사가 마음에 안 들어 옮겨도 됩니다. 충분히. 자, 무직자인 분들 그래서 아깝게 그 가정 살림살이 헐값에 경매되지 않도록 개인회생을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